아! 오늘 바꿔보자. 이일정우는 뭐야? 날년? 공이! 아, 포수 까비!
조강지처가 좋더라. 선연료가 좋더라.
야, 이 공이 3루수 동주형 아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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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조합? 아, 유니폼? 아, 이걸 어떻게 써? 이거! 이대호! 아! 아! <laughs> 카마, 카마, 카마! 아, 옆장을 열면은 로하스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주인분? 열어봐라. 내가 봤을 때는 안 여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진짜 이거 현실적으로 판단해요. 그냥 받아도 돼. 솔직히 이거 장난친 거야. 가자, 가자고. 나는 말렸다. 선생님 죄송한데 어디 가서 도박하지 마세요. 못 돼요. 갈게요. 난 시간 많이 줬어. 모르겠다. 아! 아, 이거 봐. 내가 말했잖아. 내가 하지 말라니까. 어디가 도박하지 마, 진짜로. 안 될 사람이네. 아! 오! 야. 예. 아, 국대호 있네. 아, 이건 그냥 업글이 맞아, 이건. 아, 이건, 아. 야, 예. 국대호 있어도, 야, 이러면 이제 국대 선수 한 명을 만들어야 돼, 주인분. 알겠죠? 뭐, 손아섭을 국대로 해가지고 뽑아도 돼. 아, 이건 그거다. 이거 골글이 아니고, 이거는, 이거요. 박민호가 나와야 돼요, 이거는. 이용찬 있으신가? 아! 떴다! 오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Adiós. 이거거든. 원트에 조져버렸잖아. 잠깐만. 개쩔죠? 박민호? 개좋죠, 이거? 야, 근데 2차 시그에서 못 먹으면은 진짜 게임 존나 하기 싫긴 하겠다. 야, 박민호 있네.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 업그레이드. 내가 17 박민우까지 써봤거든. 내가 박민우를 정말 많이 썼어요. 임팩트 3번, 시그 2번. 제일 좋게 쓴 게 20이야. 지금 쓰고 있는 거. 지금 박민우가 제일 좋아. 옆에 거 볼까요, 네.
한디엠 확실히 입금되니까 텐션이 다르네. 아, 아니야. 솔직히 나는 돈 때문에 그렇게 방송 안 해요. 아니, 속물 같잖아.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해. 이제 또 새해가 됐으니까 새해 마인드는 또 밝게 가자. 긍정적인 마인드. 너무 많이 받았다고 그럴 거면은 솔직히. 아, 10대5 14 형우 골드형 교환권 뽑을 시 10만 치즈라고? 예? 제발! 1410 2대5. 아, 그리고 교환권 미션도 있단 말이야. 지금 미션까지 야무지게 같이 들고 갈 수 있어. 지금 흐름 타이밍이야. 제발 세배 또 야무지게 받고 싶다. 오픈! 고불 주시! 아, 제발, 제발, 제발. 몇 번 안 오는 기회다, 제발. 아니, 이대호 이거 말고요. 아, 어떻게 해야 뽑을 수 있을까? 대호 형 배 한번 만져. 대호 형 배 한번 만져. 배 한번 만져. 제발! 아, 씨. 아. 아니, 이걸 기회를 안 주냐. 대호 형 받아달라고요? 갈로드는 설마 그것 때문에 그래요? 화성 3개요? 아, 엠블럼 때문에 그래요? 아, 엠블럼자. 아니, 유니폼은 안 하고? 그러면 이대호 받을게요, 진짜. 대조합은 없죠? 아니, 이거 진짜 왜 만들었어, 이씨. 아, 이거 수령은 본인이 하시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안 하겠습니다, 수령은. 수령은 제가 안 할게요. 이 영광은 제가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아니, 그리고 근데 갈로드님 생각보다 게임 오래 안 했네? 480일이면 1년 반밖에 안 했네요. 1년 반밖에 안 했는데 골드 뽑는 횟수가 저랑 비슷한데? 저번 달에 23번 했다고요? <laughs> 아, 23번 했다고 저번 달에요? 근데 나라면 지명 넣음. 솔직히 두상이니까. 지명 넣고 확률 더 높이자. 정민태는 베네켄에 들어갔네. 오! Not bad! 아, 순간적으로 누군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유현진이었네. 오케이! 일단 보험 야무지게 들어갔다. 수고로 많으면 많을수록 뭐 나쁘지 않지. 이상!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건 교환도 안 돼가지고. 아, 씨. 박빈이 포튼 빠지면 이거 빼면 되겠네. 이렇게. 부위가 졸라 높죠? 골투 하나 보고 가는 듯? 골투? 바로 갈게!
아, 연도는 맞았는데. 연도 맞았는데. 일단 유니폼 재료. 아, 진짜 선발인 줄. 아, 진짜 존나 까비. 아, 이거 5성인가? 5성이면 좋겠다. 오케이. 마이형 박진만 넣고 제조. 아, 도전과제 있다고? 아, 받을게. <laughs> 네가 다 생각이 있구나. 야, 근데 이거는 한시야 네가 좀 여유 되면은 사고. 근데 이건 사는 게 좀 나쁘진 않아. 이 스타가 일단 스타가 기본적으로 14,000. 아니, 너 무리하지 마. 근데 어차피 지금도 덱 세. 근데 강정호 한번 떠면 좋겠다. 강정호. 아, 또 구자욱이야 이거? 아, 이거 바꿔놓네. 와, 가지가지 한다 이씨. 연도는 투수 흐름인데 안 뜨면 구마패디 뽑아야 된다고? 왔어! 패디! 오케이! 이걸 해내네, 씨. 맞다. 가다! 바꿔도 옆에 바로 패디! 야, 이러면 니 돈도 굳었잖아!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아니, 이러면 어차피 55,000원 질러야 했던 거 굳었으니까. <laughs> 마스트 퍼즐을 완성시키면서 이 덱의 골글은 깔끔하게 끝났다는 거. 강민우 이제 영입 뽑아야겠네. 이대로 가자. 아, 강정호! 위시 찍었잖아. 그럼 14 줘야지. 1, 2강 쓸만하냐고? 근데 내가 엄청 낮다고 생각했는데 엄청 낮진 않네. 사실 엄청 낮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까진 아니네. 이건 제조하는 게 맞고, 강정호 넣고 제조할게요. 주입부. 아니, 한 번 더 남았어. 아, 유격수 잘 뜨는데 다 빗나가네?
아, 이거는 그러면 제조업은 유격으로 넣을게요, 다시. 라스트! 14! 아, 씨. 강정호 진짜 안 뜨네. 흰강 한 번만! 와라! 와라! 아! 아, 이게 안 주네, 씨네. 좀만 더 열심히 하자. 파이팅이야.